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리퍼리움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8.12원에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낙폭 흐름을 만들어가면서 유의지정 악재로 패닉 셀 또한 크게 나오고 있고 고가는 8.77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리퍼리움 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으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8월 17일 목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자, 급등코인, 이 그로스톨 코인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매수가는 530원, 목표가 700원, 목표 수익률을 30% 이상 챙겨가시고, 그로스톨 코인이 하방 경직이 강하고 지속적으로 매집봉 출현해주고 있으면서 거래량 확장과 동시에 호가차 물량 받쳐주는 작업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단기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 30% 달성했고요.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는 이런 식으로 40% 가까이 38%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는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리퍼리움 코인, 과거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드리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챙겨갔었던 그런 코인이죠. 전형적인 업비트 코인이고 김치 코인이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쉬운 코인이면서 절대로 장기 투자, 가치 투자는 하면 안 된다고 강조드렸었는데 결국은 나올 게 나왔습니다. 기사 보시면 업비트, 이 덤프로토콜, 리퍼리움, 그리고 마로 신규 유의 종목 지정되었죠. 2주 정도의 소명기간, 이 기간 동안 자료 제출하면서 의혹 해소가 된다면 유의지정 해제 또는 연장이 진행될 것이고요. 충족되지 않았을 때는 결국은 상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퍼리움 코인은 현재 위치에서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전 이 앞전 구간, 이런 앞전 구간에서 무지성 매매하시다가 물려 계시거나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 꼭 리스크 관리하면서 대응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시면 이 상폐 절차 밟을 수 있고 이 모든 자금 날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상폐 전에 이런 식으로 강한 이 상폐 빔이 나온다 해도 추가 매수, 평단 낮추면서 이 반등 구간 탈출하는 방법 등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접근을 하신다면 수익화 또는 본전 탈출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손실은 더욱더 커지고 결국은요, 상폐입니다. 신규 진입하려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리퍼리움 코인 상폐 절차를 밟는다고 해서 상폐빔 생각하시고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 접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절대 안 됩니다. 유의 지정되고 상폐 확정이라고 무조건 상폐빔이 나오는 것은 아니니까요. 상폐빔, 이 성립 수익화 만들어가기 위한 조건, 즉 이 매매 전략이 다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1번 또는 리퍼리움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리퍼리움 코인의 이 최저가 매수 타점, 그리고 반등, 이 매도 타점, 그리고 현재 손실 보고 계시는 리퍼리움 코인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리퍼리움 코인 현재 유의 종목 지정되면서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우하향해주고 있고요. 앞전에 이런 식으로 큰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재차 이 구간에서 강한 펌핑 후에 윗꼬리 출현하면서 장대 음봉, 이 전환, 이 거래량이 터져 주었다라는 것은 주체 세력, 이 수익화, 즉 털어먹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추후 상폐 지정 또는 유의 종목 지정 해제 이슈로 상폐빔 또는 유의 종목 지정 이 반등 정도 예상하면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스탑 로스를 짧게 잡고 수익 가져가는 전략, 또는 앞전 구간에서 물려 계시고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손실 최소화하면서 수익 전환할 수 있는 매매 전략으로 접근하셔야 되니까요. 무지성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